사월 이십이일 아, 금요 기도회 동영상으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봉독에 올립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하십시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또 우리 생에 가장 좋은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과 믿음 주셔서 예수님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찬송, 영광, 감사, 존귀, 높임을 홀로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치료의 광선을, 기도의 응답을, 생활의 구원을 함께 하시는 은혜의 증거를 허락해 주옵소서. 보혜사 성령님 예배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도에게 주신 복된 신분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아, 첫 번째, 오늘 주께서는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다. 택하신 족속이다. 에베소 일 장 사 절 말씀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그러셨습니다. 신묘막측한 오묘한 그 은혜입니다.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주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 택정의 교리는 신적 기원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나 어떤 사회적 어떤 요소에 기인된 것이 아니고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기초한 은혜다는 것이죠. 우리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도 참 위로가 되는 말씀인데, 주께서 무지한 자를 택하셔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를 택하셔서 세상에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없는 것들, 천한 것들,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사 세상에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그렇기 때문에 약함과 무지가 세상적에서, 세상에서는 비극적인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 잇대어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주께 겸손하고 주를 바라보고 우리 주께 대해서 솟아오르는 것으로만 접근된다면 그곳에서는 위대한 강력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이 내가 약할 때 곧 강함이라 그랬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도 예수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다 그랬습니다. 자기 백성, 자기 자녀가 있다는 거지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택함 받았다는 것이지요. 이 택함 받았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안전한 것입니다. 우리 주께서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도 사람의 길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저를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우리가 물건을 사러 갈 때에 거기에서 우리 마음에 흡족한 것, 우리 마음에 드는 것을 이렇게 고르지 않습니까? 이게 골라낸다는 건 참 이게 그 상당히 결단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늘 물건도 자기가 스스로 가서 사보고 그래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옷이라든지 어떤 것들을 고를 때에 남자들은 색깔을 잘 구별 못하니까 아내분들이 많이 이렇게 골라주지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주의 은혜 가운데서 이 늘 골라보는 그런 태도를 한번 가져봐야 됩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그랬습니다. 제사장은 백성의 죄를 가지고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백성의 문제를, 백성의 고통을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가지고 나가서 중보하는, 대신 intercession, 그 백성과 그 사이에 가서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중보자지요, 중보자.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사무엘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치 않겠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셔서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 대신해서 중보기도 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아, 오늘 이렇게 이 아침 시간에 공원을 돌고 오는데, 아, 이렇게 맹인 되신 그 분인데 아가씨 같아요. 근데 많이 야위고 연약함이 많았습니다. 출근 시간에 이렇게 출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맹인분들이 짚는 그 지팡이 들고서 그 다음에 버튼, 그 이렇게 손에 든 버튼으로서 신호등이 이렇게 소리 낼 수 있도록 눌러주고, 근데 오랫동안 그것이 이렇게 훈련하고 연습되셔서 이제 신호, 신호대기 두 번을 걷는데 움푹움푹 패인 웅덩이가 있잖아요. 위태위태한 거예요. 또 그리고 전동 그 킥보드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보니까 도로 사방에가 누워, 놓여져 있어요. 그런 것은 감지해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마음이 너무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자연스럽게 기도가 나왔습니다. 하나님, 저분이 가시는 길까지 지켜주십시오. 그렇게 기도가 나왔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사님인데 이분이 이제 비행기를 예약하고, 선교사님이니까 비행기를 많이 타고 다니시지요. 그런데 보니까 자리가 많이 비어서 이제 편히 갈 수 있겠다, 좀 누워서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clears throat> 당일에 보니까 만석이라.
그래가지고 불평을 했다는 거지. 선교사님 사모님이 당신 그것 때문에 불평하면 되겠느냐고. 그러니까 즉각 회개했다는 거죠. 아, 주님 잘못됐습니다. 어, 제가 좀 사역이 피곤하다 해서 어, 만석된 것을 내가 불평했습니다. 여기 영혼 구원하러 온 사람이 그렇게 회개했다는 거예요. 즉각 회개 기도를 했는데 어, 승무원 아가씨가 왔어요. 와서 뭐라고 말하냐면 어, 오늘 이렇게 학생들이 단체로 여행을 하게 되어서 갑자기 이렇게 복잡하게 되었다면서 우리 선생님께서는 많이 항공기를 이용하니까 비즈니스석으로 이렇게 오라는 거야. 그 비즈니스석에 비어 있어서 그곳에 가서서 이렇게 편안하게 갔다는 거예요. 그분이 고백한 것이 뭐였냐면, 내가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고 그 나라에 전도하러 왔는데, 선교하러 왔는데 불평했다. 즉각 회개하니까 주께서 더 나은 자리로 은혜를 주셨다는 거지. 우리가 주님께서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도 그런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은 우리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도 듣지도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헤아려 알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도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와 간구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특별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하라. 이는 너희가 고요하고 평안하게 신앙생활하기 위함이라 그랬습니다. 단정한 중에. 그래서 우리가 위에 있는 권위와 질서를 놓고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와 관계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은 그것이 선하고 선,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이 선하다 하셨고 그것을 받으신다 그랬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중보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지경을 넓혀준다는 거죠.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사람은 제사장입니다. 만인 제사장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피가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매주 매 예배 시간마다 기도하는 남북한 복음으로의 평화적인 통일, 일본의 우상 숭배와 역사 왜곡에 대한 회개, 위안부의 문제와 그 다음에 징용의 문제에 대한 정당한 배상과 회개, 독도 문제에 대한 회개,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코로나의 종식과 우리 일상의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이 민족과 교회가 하나님 경외하고 순종하도록, 한국 교회가 깨어있도록, 특별히 요즘에 우크라이나의 사태와 러시아의 사태가 평화적으로 해결되어서 이 세계적인 경제의 안정과 또한 세계적인 평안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가 우리 교회 문제를 위해서, 주의 종을 위해서, 우리 각자 각자를 위해서 우리가 중보기도한다 이 말이지. 이 중보기도는 우리의 지경을 넓게 합니다. 주님께서 역대상 사 장 십 절에도 주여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혀 주옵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환난에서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했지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의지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타인을 위해서, 나와 관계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내 자녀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입을 넓게 열어서 주 앞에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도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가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그랬습니다. 세 번째, 오늘 세 번째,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거룩한 나라라 그랬습니다. 신령한 나라라는 거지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에 우리는 살아계신 예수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랬습니다. 성령님께서 계시는 곳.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하는지 그걸 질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 못하고 너희 속에 있다. 보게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보이게 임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 속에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안에 있다 이거지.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피가 있고 성령이 계시고 주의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은혜 받는 사람들은 이 세상 줄 생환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우리 그 찬양이지 않습니까? 네. 우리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그 찬양입니다. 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님 모신 우리 심령이 천국입니다. 하늘나라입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심령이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성령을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다음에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배하고 은혜 가운데 진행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주님이 내 왕이다 이거지. 주님과 관계와 교제 가운데 딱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칠 절에 나는 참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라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래야 이루리라 그랬지요. 우리가 주님과 이렇게 주님께 다스림을 받는 거룩한 나라. 아, 우리가 고난받고 또 삶이 문제 파도가 일어나고 환난과 약함이 지대할 때에 우리가 거칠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내 영혼 속에 없는, 예, 그런 상황들이 우리한테 도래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때 우리가 즉각 즉각 회개하고 주 앞에 이렇게 은혜를 구해야 되겠어요. 어, 여론조사 기간 가운데서 보니까 자기 외모에 대해서 만족하느냐 이제 그 질문을 했고, 만약에 만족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외모를 성형수술 등을 통해서 바꿀 용의가 있느냐 했을 때에 너무 놀라웠게 남자들은 구십사 퍼센트, 여자들은 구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만족을 못한다는 것이지요. 어. 이 행복이라는 것은 어, 이 자기 만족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행복해야 돼요. 사도 바울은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았다. 어, 자족함을 배웠다 그러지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받은 복에 대해서 감사치 않는 거예요. 아, <clears throat> 제가 잡초를 좋아하는데요. 꽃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잡초입니다. 음, 오늘 사진을 하나 이렇게 찍어서 우리 그 친구들 카톡방에 올렸는데요. 동창들 방에 그 틈새에 낀 이렇게 잡초가 꽃을 피운 그것입니다. 그 대리석 속에 갇힌 그 꽃, 그 무엇입니까? 끈질긴 생명력, 버팀, 어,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그 착근, 뿌리를 땅에 내려서 그 비좁은 틈에서 살아내는 것, 어, 이게 필요하다는 거지. 늘 표현합니다마는 그 무엇보다도 살아내는 것이 필요해요. 잡초니까 정말 겨우겨우 살아가더라도 끝까지 버텨야 된다. 버텨서 이겨내야 된다. 견뎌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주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인식해야 돼요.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어떤 환경과 어떤 문제와 어떤 약함 속에서도 내 마음이 내 마음을 통치해야 된다. 하나님 나라로서. 아. 특별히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땅에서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천부께서 이를 이루시리라 하고 난 뒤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함께한다 그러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할 때 특별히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나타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이 계시고 그 그리스도의 피가 계시고 주의 말씀이 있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주님의 임재와 영광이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네 번째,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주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 말씀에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속전, 랜섬이 되셨다. 리뎀션, 구속이 되셨다. 대속물이 되셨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피 흘리셔서 값주고 우리를 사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에베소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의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할렐루야. 우리 자신이 얼마만큼 가치가 있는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늘 표현합니다마는 희생한 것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왜 귀합니까? 부모가 인생에서 가장 큰 희생을 통해서 자식들을 이렇게 섬기고 자식들 위해서 희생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희생한 것만큼 가치가 있는 거라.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값으로 주셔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지. 그만큼 가치가 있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자기 아들과 함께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우리가 야곱, 우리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삼 절에 뭘 했습니까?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소유권을 인정하셨습니다. 인-, 주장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내가 물 가운데 행할 때 물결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불 가운데 행할 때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것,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그 목적이 뭡니까? 왜 그렇게 우리에게 위대한 신분과 직분과 내 삶의 자화상을 이렇게 밝게 해주었습니까? 그 목적은 하나입니다. 그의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라고, 전파하라고, 증거하라고, 전도하라고 그것입니다. 교회를 세우신 목적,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뭡니까? 바로 지옥 가는 인생들에게 피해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때를 얻든지 못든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실 때 내가 증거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그랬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에게 주신 복, 우리에게 주신 은혜, 우리에게 주신 기도응답, 우리에게 주신 형통함의 모든 것은 뭐 하라고? 피해 복음 전해서 지옥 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아, 내 신분이 바로 피해 복음을 전하라고 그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고 우리가 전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했습니다. 이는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아름다운 덕을 전파하라고. 그래서 우리 가족들 가운데에 거듭나지 못하고 아직 예수님 믿지 않은 영혼들 예수님 믿을 수 있도록 피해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빛되고 소금되고 성령 충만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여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